예, 안녕하십니까. 블로그 스터디 여러분, 윤보건입니다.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은 음, 이미지 위젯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위, 여러분들 위젯 같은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레이아웃 설정에 들어가시면 위젯이라고 뭐 방문자 그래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다음 위젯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이 있을 텐데, 어, 이번에 저희가 만들 건 우리가 이제 이미지를 만들어서 위젯에 넣어가지고 그 버튼을 누르면 어딘가로 점프 뛰는, 예, 그런 걸 좀 만들어 볼 겁니다. 그러니까 뭐 대표적으로 보면은 이런 거죠, 이런 거. 제가 그 제 블로그 가시면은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네. 여기 이런 게시 다 이미지 위젯이죠. 이거 클릭하면은 계속의 로 바로 점프가 뛰고, 네. 그리고 이제 뭐 프로필이면 프로필로 바로 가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임의로, 어, 이미지로 그 버튼을 만들듯이 위젯을 만드는 걸 이미지 위젯이라고 부르는데, 오늘은 이걸 만드는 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좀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그 블로그 접속하셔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로그인이 안 돼서 로그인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로그인 하신 다음에 어, 첫 번째 할 일은 프로필 하단에 보면 관리라고 있습니다. 관리로 이동하시고요. 어, 그럼 여기 레이아웃 위젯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예, 이동하세요. 음. 그 구체적으로 어디 메뉴에서 그 위젯을 설치하냐면은, 이게 그 우측에 그 내용에 보시면은 하단에 위젯 직접 등록 베타라고 있습니다. 클릭하면은 여기에 이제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입력하는 곳이 있어요. 제목하고. 네. 여기다가 코드를 입력하면 됩니다. 이 사이즈를 백칠십에 세로 육백까지 지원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건 뭔 소리냐면은 여기 밑바닥이 백칠십이에요. 세로는 육백까지, 백에서 육백 뭐 이렇게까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데, 어, 이제 여기다 등록해서 만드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만드는 방법은 뭐냐면, 우선은 그, 그 블록을 하나 더 띄워주시고요. 그 원래 블록으로 이동하세요. 그리고 포토스케이프 하나 열어주시고요. 오늘은 좀 디자인 생각하지 않고 기능적인 측면만 고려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산지 편집 가신 다음에 그 이 메뉴에서 새 사진 만들기, 음, 자, 하늘색 할까요? 우선은 가로는 한 백칠십 하시고요. 어, 세로는, 세로는 한, 어, 세로도 한, 어, 아, 세로는 한 백이십 할까요? 음, 백이십 하죠. 엔터해서 이렇게 만듭니다. 이 백칠십, 백이십이죠. 그 다음에 이제 해야 할 일이 뭐냐면, 어, 글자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T를 눌러서 외곽선 제거하고, 어, 외곽선 넣을까요? 좀 예, 예쁘진 않지만 뭐 엔지오 활동 이런 식으로 넣을까요? 좀 글씨 크기를 줄여준 다음에 네, 이렇게 줄여준 다음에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래서 바탕화면에 위, 어, 엔지오 활동 위젯 점 제이피지로 저장을 해줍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은 백칠십에 백이십짜리 이미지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리고 포토스케이프 닫아주세요. 두 번째 할 일은 그 포스트 쓰기를 하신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 비공개로 설정을 해주세요. 안 보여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뭐 제목은 어차피 안 보이는 거니까 어, 위젯 모음 이렇게 적고 사진을 클릭한 다음에 아까 전에 우리가 그 만들었던 이미지를 올려주세요. 이렇게 자, 업로드를 합니다. 자, 이제 블로그 씌운 다음에 우선 가운데 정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알엘도 입히면 됩니다. 우선 엔지오 활동이라는 것은 제가 카테고리상에 넣으려고 만든 거라서 음, 자, 다시 돌아갈게요. 음, 이렇게 클릭한 다음에 저는 카테고리에서 그 링크를 가져오려고 하는데요. 음, 카테고리가 어딨죠? 네, 여기 있네요. 그래서 이제 일상이야기가 이제 아직은 제가 엔지오 활동이랑 카테고리 안 만들었는데 일단 임의로 아무거나 해보겠습니다. 일상이야기 가셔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어, 링크 주소 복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혹시 그 익스플로러 쓰시는 분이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 익스플로러. 저는 이제 크롬을 쓰니까 이렇게 링크 주소 복사라고 바로 있는데 익스플로러 쓰시는 분 같은 경우는 이게 바로 안 나올 겁니다. 어, 예, 좀 버벅대서. 아니요. 네. 이렇게 어, 익스플로러로 그 접속을 하시고요. 음, 여기 상단에 보면은 카테고리가 나타나는데 음, 여기서 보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어, 속성으로 이동하셔서 이게 주소입니다. <laughs> 예. 이걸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컨트롤 C, 예, 그런 다음에 아까 전에 여기 유알엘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저장을 일단 하세요. 꼭 저장해야 됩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은 이게 비공개 글이기 때문에 어, 방문자가 접속했을 때 보이지 않아요. 자, 그리고 수정 들어가셔서요.
하단에 에이치티엠엘 코드로 바꿔주세요. 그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컨트롤 C. 자, 아까 전에 이제 위젯 창으로 가면 됩니다. 관리 가셔서 레이아웃 위젯 설정 가서 위젯 직접 등록 베타 이렇게 넣어주세요. 미리 보기 한번 하시면, 아, 위젯 이름 넣어야 되죠. 엔지오 활동 위젯 이렇게 넣어주시고 미리 보기. 예, 그럼 이렇게, 어, 나오게 됩니다. 등록하시고요. 어, 위젯을 이게 좀 배치를 해야 돼요. 음, 음, 아래다 배치할까요? 이게 좀 아직은 좀, 어, 위젯을 하나 만들어서 예쁘지가 않거든요. 미리 보기 하셔서 보시면 이렇게 하단에 이렇게 위젯이 만들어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적용하시고요. 자, 보시죠. 예, 그러면 이렇게 이거 클릭하는 순간 이 일상이야기 카테고리로 바로 이동을 합니다. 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어, 위젯을 만드시는 게 이제 이미지 위젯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좀 예쁘게 꾸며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좀 디자인을 잘 못해가지고 <laughs> 잘 못하는데 이제 디자인 좀 예쁘게 잘 하시는 분은 좀 아름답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예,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